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영광스럽게 그 팔팔 올림픽 기념 학술대회 골라보는 체육명사 특강을 하게 된 최현주입니다. 그 백 일 인 백 일 강이라고 해서 제가 어, 마지막 일 인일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어, 소개는 좀 이따 하고요. 어, 제목을, 오늘 강의를 제목을 코로나 이후 문화 르네상스를 꿈꾸다 라고 잡아봤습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내고 계셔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힘을 드리고자 제가 전공하는 문화예술, 스포츠, 뭐 이벤트, 페스티벌 이런 쪽에서 한번 바라보는 관점으로 제가 강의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십오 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욕심이 있어서 조금 많이, 어, 피피티를 준비했는데 피피티는 같이 옮겨, 올려드릴 테니까 시간 있을 때 자세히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보시고요. 어, 제가 조금씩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는, 어, 목차는, 어, 일단 제가 이력을 소개하고요. 그 고대 로마 중세 르네상스 시기를 잠깐 한 십 분 정도 녹여서 여러분들한테 왜 코로나 때 이런 강의가 또 필요한지, 제가 이렇게 선정을 했는지 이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역사는 다 아시겠지만 제가 그래도 간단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상명대학교 문화예술경영학과에 어, 교수로 있고요. 저는 맨 처음에는, 어, 무용을 오래 했습니다. 무용한 뭐 예중예고 나와서 뭐 대학교, 대학원, 뭐 박사까지 다 무용을 했고요. 그 이후에 어, 좀 제가, 어, 문화예술의 대중화 이런 것들이 관심이 있어서 그 경영대학원의 문화예술 경영학과의 석사를 또 전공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대의 문화 컨텐츠학 박사를 졸업하면서 이 학교에 새로 생긴 문화예술 경영학과라는 학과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맨 처음에 했던 기반은 체육과 무용에서 멀어질 수 없었고요. 그것을 통해서 조금 더 융합한 과정, 그리고 그것이 또 대학에 그게 이제 올라오면서 제가 그 과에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문화예술저작권협회 이사로도 있고요. 그다음에 예술경영학회 이사로도 있고요. 문화산업학회 이사, 뭐 무용사 기록학회 이사, 뭐 이렇게 활동을 좀 다양하게 협회와 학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단 그 고대 그리스 시대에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체육하시고 <clears throat> 문화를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고대 그리스의 시대가 우리한테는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가장 어, 이상적인 국가를 꿈꿨고, 그 가장 그 아테네 아주 만족스러운 정부 구조와 사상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어, 태토, 그 서양 예술의 토대이기도 하고 지금도 아직도 우리도 영향을 받고 있는 시대죠. 이때는 연극, 조각, 건축, 역사 이런 것들의 가장 서양의 전통을 토대로 제공을 하고요. 이 시대에 어, 굉장히 그 직업, 지금 아주 바람직한 기업에서의 매칭, 그 다음에 뭐 재력가들과의 매칭, 정치에서도 문화를 굉장히 중요시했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로마에서도 그리스로 넘어와서 뭐 유학을 할 만큼 가장 이상적인 그런 문화예술의 토대를 가지고 있었죠. 음, 그래서 인간 중심의 무대, 문화였고, 이런 아크로폴리스, 그리고 이런 어, 정신적인 신전, 이런 정신적인 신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을 다 해가고, 여기서 나온 것이 또 올림픽, 빠질 수가 없는 그런 어, 모태가 되었죠. 그리스 극장의 사진을 보시면 산을 깎아서 이렇게 극장을 만듭니다. 디오니소스 극장이라고 해서 가장 오래된 그리스 극장이고요. 어, 문화예술에서는 또 디오니소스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어, 디오니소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그 신인데, 뭐 술의 신, 풍요의 신, 대지의 신, 어, 뭐 포도의 신, 포도주, 뭐 이런 것들을 음, 상징하는 어, 디오니소스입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는 디오니소스 축제를 했어요. 어, 일 년에 세 번 열렸고요. 이 축제의 특징은 모든 이런 축제를 즐길 때 <clears throat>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어, 아주 부자에서부터 재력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여자, 노인까지. 그 당시에는 이제 어, 여자들이 보는 것들이 되게 특별했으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그때는 일을 안 했고, 그 다음에 무조건 어, 노예들도 돈을 또 줘가면서 또 다 축제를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어, 문화예술을 통해서 정치력을 강화하려고 했는지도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큰 극장이 야외에 이렇게 지어질 만큼 지금 가도 굉장히 놀라운 음, 극장을 가지고 있죠. 지금 현재도 이런 디오니소스 극장 같은 것들이 이렇게 지어지고 그런 형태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중해 연안과 유럽 등 로마 문화, 그 제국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고, 로마는 항상 그리스의 문화를 동경했고 부러워하고 질투했었죠. 그래서 근본으로 자리 잡았고요. 어, 이 당시에 어, 예술과 체육, 건축 이런 것들은 하나로 기술이라고 해서 어, 그때 예술이라는 말이 뭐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을 때 다 기술이란 말로 해서 같이 통합되어서 어, 사용됐고요. 그 그리스 문화가 가장 이상적인 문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시대가 그리스, 로마 이렇게 한꺼번에 가잖아요. 로마 시대입니다. 로마는 그리스를 굉장히 동경했다고 했는데 어, 거기서 조금 더 이제 여러분 다 아시지만 흥청망청되기 시작합니다. 어, 기원, 기원전 백육십, 백사십육 년에 그리스를 정복하고 로마 예술이 상당 부분 다 그리스 것을 그대로 차용하려고 합니다. 되게 동경했다고 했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정신 세계가 굉장히 달랐죠. 로마, 어, 그리스인들은, 어, 철학, 이상 이런 것들을 추구했던 시, 그런 시민들과 달리 어, 현실과 실리를 추구했고요. 그런 것에서 나오는 것들의 이제 삶의 재미, 게임, 오락 이런 것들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에는 비극적이고 인생을 다시 생각해보고 나는 누구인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스포츠를 통해서, 건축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작품을 통해서 다 표현했다면, 어, 로마는 조금 더 오락적이고 게임적이고, 어, 좀 더 이렇게 음, 실리적인, 현실적인 그런 것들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술도 코미디, 소극, 팬터마임 뭐 이런 거 위주로 가게 되죠. 외설적이고 오락적인 면을 추구, 추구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세속적으로 바뀌면서 조금 타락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 그 배너 이런 것들 보셨겠지만, 어, 거기서 정당하게 이루어지는 경기에서부터 나중에는 동물과 동물을 싸움을 시키고, 어, 그것도 자극적인 것에서 이제 익숙해지고 나니까 노예와 동물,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 이렇게, 어, 경기를 시키죠. 한 사람이 죽어나가야 끝나는. 그래서 이제는 세속적이다 못해 타락하는 그런 지경까지 오게 되죠. 어마어마한 국가가 왜 그렇게 몰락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 조금 더 기독교가 높아지고 있는데 기독교 도덕의식에 다 어긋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가끔은 기독교 관습을 조롱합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는, 어, 공연, 문화, 어, 스포츠 이런 것들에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줄 수밖에 없었죠. 굉장히 이상적인 그리스 국가에서 로마 시대로 가면서 굉장히 이 성스럽고, 어, 관람 문화, 그 다음에 같이 모이는 참여 문화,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제 굉장히 타락적으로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그리스가 성장했고 로마가 성장했다면 그 다음에 어떤 시대가 오나요, 여러분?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어, 많이 갈 때까지 갔어. 어, 너무 이제 너무 오버했어 할 때 어떤 시대가 오냐면 중세시대로 뚝 떨어집니다. 중세시대는 이렇게 해서 어, 한 천 년을 갔다고 해요. 백 년짜리가 열 번 있었죠. 그런데 이 논의는 계속되고 있어요. 중세시대가 모두가 다 암흑기인가? 어, 중세시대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잡을 것인가? 분명히 어, 문화예술은 조금 완전 이제 경계하기 시작했지만 이런 것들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는 사실 논의가 계속 있지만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그 교과서적으로 잠깐 설명하자 그러면 어, 로마 시대의 이 그 콜로세움 극장만 보셔도 어, 얼마나 큰 위세를 떨었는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떨쳤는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반원형 구조로 그 만드는 이런 기술 이런 것들이 어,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리스는 제가 설명드렸듯이 위에서 산을 깎아서 아래로 극장을 만들었다면 로마 시대는 평지에서 위로 짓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의 무덤, 무덤이었다고도 해요. 이렇게 큰 돌을 가지고 이렇게 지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사실 죽어나갔지만 이 상징 하나로 로마는 굉장히 큰 문화의 틀을 갖게 되고 이것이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로마의 큰 문화입니다. 지금도 가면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그런 문화이죠. 음, 그래서 요때는 어, 이 건축물에서 검투 경기 같은 것도 열렸고 가장 위세를 떨려고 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배들이 또 경기를 하기도 하고 어, 그리스를 침범해서 로마가 이긴 것들을 배들로 지우, 그 배로 그것들을 재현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의 국민이 위대해, 우리는 이렇게 즐길 권리가 있어 하는 것들로 계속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멋있는 경기 이런 것들이 열려지다가 마지막에는 굉장히 세속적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때는 어, 로마는 빵과 서커스 요 두 단어로 사실 어, 표현할 수 있어요. 어, 스포츠와 정치 권력은 굉장히 밀접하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력은 아시지만 연결되어 있었고, 이런 황제는 스포츠 경기를 열어서 시민들에게 오락, 그 오락거리도 제공하면서 그 뜨거운 마음을 풀게 하고 스트레스를 풀게 하면서 정치적으로 권력을 좀 인기 관리를 하게 되죠.
음, 먹을거리와 여흥을 제공하면 정권을 잃지 않는다는 뜻의 어, Panum et circenses, 빵과 서커스라는 말이 나온 것도 로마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로마의 화려한 시대가 끝나고 중세시대, 암흑시대, 천년으로 들어섭니다. 이때 천년은 어, 굉장히 아무것도 못하게 합니다. 스포츠, 공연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기독교 관습에 어긋나. 너희는 이렇게 나쁜 것들은 하지 마. 사람들 못 모이게 했고요. 그다음 교리 이런 것들이 어긋나니까 하지 마. 이렇게 했지만 결국에 그들도 알게 됩니다. 아, 이런 스포츠나 이런 문화 공연 예술로서 이것 사람들을 어, 참여하게 하지 못한다면 아, 이런 시대가 오래가지 못하겠구나 하면서 결국 기독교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전, 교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표, 표고, 뭐, 포교의 수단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중세시대 때 길거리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중, 이제 십 년이, 그러니까 천 년이 가면서 중세 연극이 좀 쇠퇴되고 중세 시대의 모든 그 이벤트들이 조금 더 많이 쇠퇴됐습니다. 그러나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제 제목이 문화 르네상스를 꿈꾸다예요. 어, 코로나 이후의 르네상스를 꿈꾸다. 제가 강의가 한 이십 분 정도 남, 이 분 정도 남아있는데 너무 앞에 걸 많이 설명했습니다. 음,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건 오늘의 주제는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다시 태어나다. 그래서 그리스 로마의 화려한 부활을 뜻하고 이런 시대가 옵니다. 중세시대 그 긴 암흑기를 지나고 르네상스로 오는데 제가 코로나 이후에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어, 이때 중세시대에 그 페스트, 그 흑사병으로 인근의 삼, 인구의 삼분의 일이 다 죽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길거리에 막 쓰러져요. 그냥 까맣게 변해서 죽어버려요. 그래서 그 사람들 옆을 지나가도 또 흑사병이 걸리고 또 그렇게 해서 페스트로 삼분의 일이 유럽의 인구의 전체의 삼분의 일이 죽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나라는 그래도 그 시대는 망해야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어떻게 살아? 어떻게 하지? 했지만 그 시대를 지나니까 르네상스 시대로 왔다는 거예요. 어, 저희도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제일 안타까운 것들은 지금 열심히 하는 선수들의 경기를 못 본다는 것. 어, 그래도 올림픽에서 많은 선수들이 열심히 해주고 저희가 티비로 응원할 수 있다는 것. 그러면서 저희가 문자를 보내고 어, 응원의 댓글을 남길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들을 선수들이 보고 또 힘을 낸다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옛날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지금은 그래도 어, 아쉽지만 그렇게라도 소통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프로축구, 그 다음에 공연 이런 것들도 지금 굉장히 관람을 제한받고 있어서 너무너무 어려운 시기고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역사를 되돌아보건대 그리스와 로마를 지나 중세시대로 왔지만 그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는 그 아픔을 얻어, 갖고 있지만 다시 성장해서 정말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로 왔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도 분명히 이런 어둡고 힘든 시대를 저희가 현명하게 지내간다면 반드시 문화예술에서도 어, 우리 스포츠 문화에서도 그 다음에 이벤트나 페스티벌 문화에서도 분명히 이제 르네상스를 다시 한번 꿈꾸고 저희가 재정비할 수 있는, 안으로 내공으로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시간이 좀 다 됐고요. 어, 요 피피티는 좀 올려드릴 테니까 르네상스 시대는 왜 르네상스 시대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화의 부활이라고 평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변화한 것들 좀 제가 적어놨고요. 굉장히 힘들지만 이런 공연 건수, 스포츠 행사 문화, 여기에 관객들이 없는 것, 그치만 정말 열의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것, 이런 것들 저희가 한번 보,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일단 앞으로 다양한 것들이 또 발전되면서 어, 스포츠 문화는 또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저희가 같이 응원하고 그다음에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아주 짧은 음, 그 짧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앞으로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희가 어, 포스트 코로나가 될지 with 코로나가 될지 아직 모르지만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현주였습니다.